안녕하세요. 이번에 아들을 군대에 보내게 된 60대 주부입니다. 아들이 군대에 가고 나면 저와 시어머니 둘이 또 의지하며 살아갈 테죠. 다른 고부관계와는 다르게 저흰 정말 모녀 같은 사이인데 여러 가지 일을 겪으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고 의지가 되었거든요. 시간을 거슬러 가서 저희 남편을 만난 건 제가 26살 때였어요. 친구랑 도서관 다니면서 취업 준비하고 모의 면접 연습하며 하루하루 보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친구가 저기 앉은 남자 보여? 저 남자가 법대생인데 여기서 엄청 유명하대 라고 하더라고요. 전 왜? 법대생이라? 아님 왜 유명해? 하고 물어봤어요. 친구는 도서관 사서한테 들었다면서 엄청난 부잣집 아들인데 집에서 쫓겨나서 저렇게 후줄근하게 다니게 된 것이고 부잣집이라 저 남자 꼬시려는 여자들 많았는데 눈길 한번 안 주다 보니 동성애자라는 소문도 있다고 했다는 거예요. 친구에게 이런 얘기를 듣고 난 후 다른 여자들처럼 꼬시고 싶었던 건 아니었지만 계속 신경이 쓰였어요. 뭐랄까 그냥 친구에게 얘기를 전한 사서부터 도서관에 자주 오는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알고 있을까? 알고 있으면 얼마나 싫을까? 알지 못하는 거면 끝까지 모르는 게 좋겠다. 뭐 이런 마음이 들었거든요. 두 달 후 친구는 먼저 취업에 성공했고 저만 도서관에 다녔어요. 친구랑 같이 준비하던 때와는 다르게 혼자 하니 잠이 어찌나 쏟아지던지 자판기 커피를 달고 살았답니다. 그날도 여전히 전 잠도 쫓고 집중하자는 생각에 자판기 커피를 뽑고 있었는데 그때 뒤에서 그 법대생 남자가 그렇게 커피 많이 드시면 속 버려요 라고 하는 겁니다. 전 깜짝 놀라서 커피를 쏟았고 남자는 자신이 갑자기 말해서 놀랬나 보다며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원래 저 같으면 괜찮다고 하고 자리를 피했을 텐데 참 이상하죠? 제가 남자한테 미안하면 밥 한 끼 사라고 당당하게 말을 해버린 거예요. 남자는 제 말을 듣고 당황했지만 이내 알았다고 하고 서로 자리로 돌아갔어요. 이후 며칠 동안 도서관에서 남자를 볼 수 없었답니다. 전 이렇게 잠수 탈 거면 밥 사라고 했을 때 알았다고 하질 말던가 정말 웃기는 사람이네 라고 생각하게 되었죠. 그렇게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갑자기 그 남자가 나타났고 쭈뼛거리며 제게 와서는 그때 그 밥 오늘 먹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 따라갔죠. 식당에 도착해서 밥을 먹고는 남자에게 커피는 제가 사겠다고 하고 커피 마시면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얘기했어요.
여태까지 밥 안 사서 전 저랑 밥 먹기 싫어서 도망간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남자가 바로 아, 그런 건 아니에요 하면서 당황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괜찮다고 장난친 거라고 하면서 시시콜콜한 얘기를 하다 보니 너무 잘 맞는 거 있죠? 같이 밥을 먹은 날 이후 저흰 급속도로 가까워졌고 도서관에서 같이 앉아 전 취업 준비를, 그 남자는 본인의 공부를 하기 시작했죠. 그러다 보니 전 그 남자에게 마음이 조금씩 생겼고 좋아하게 되었어요. 그 남자도 저와 같은 마음인 것 같았는데 관계에 진전이 안 생기자 답답하더라고요. 결국 답답한 사람이 먼저 저질러 버렸네요. 저는 그 남자에게 좋아한다고 사귀자고 그랬더니 아무 말도 없던 남자는 조용한 곳에서 얘기하자고 하더군요. 그 남자는 천천히 조심스럽게 나 도서관의 그 소문처럼 남자 말고 여자 좋아하는데 이건 너도 알 거라고 생각해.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여자는 너니까. 그런데 나 부자도 아니야. 심지어 엄청 가난해. 그래서 너랑 커피 쏘던 날 나한테 밥 먹자고 했을 때 나 너랑 같이 밥 먹고 싶어서 밥 사줄 돈 모은다고 그때 도서관 잠깐 못 나온 거야. 그 정도로 가난해. 그래도 이런 나라도 괜찮아? 나는 내 가난 때문에 너가 힘들까 봐. 그래서 먼저 말 못했어. 미안해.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얘기를 듣고 너무 마음이 아파왔고 전 남자를 안아주며 그런 건 상관없다고 중요한 건 마음이라고 하며 저흰 그날부터 사귀기 시작했어요. 데이트라곤 도서관, 집 근처 공원, 한강 등으로 다녔지만 너무 좋았습니다. 서로에게 좋은 기운이 전해졌는지 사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취업을 했고 남자친구는 사법시험을 통과했어요. 남자친구는 우리가 원하던 걸 모두 해냈으니 근사한 곳에서 밥을 먹자고 했고 식사를 다 하고 갑자기 남자친구가 프로포즈를 하더라고요. 남자친구는 제가 고백했을 때처럼 고백할 게 있다며 자긴 아버지가 안 계시고 어머니만 계신다고 하면서 괜찮다면 결혼해달라고 하더군요. 저는 고민할 것도 없다고 승낙했어요. 저희 부모님은 홀어머니의 외동아들이라고 고생한다고 반대하셨지만 설득 끝에 허락받았고 상견례장에서 시어머니를 본 저희 부모님은 시어머니가 정말 선하시고 너그러우신 성품이시네. 몇 번의 대화로 다 느껴졌어. 걱정 안 된다 이제 하시더라고요.
전 속으로 반대한 거 미안해서 그냥 하신 말인가 보다 했는데 결혼하고 지내보니 부모님 말이 맞았어요. 사실 결혼 후 혼자 사시는 시어머니가 걱정이 되어서 모시고 살고 싶었는데 어머니가 거절하셔서 가까운 곳에서 살기로 했어요. 어머니는 저희가 집에 있을 때 오면 불편하시다며 집에 없을 때만 오셔서는 반찬을 두고 가셨어요. 집이 엉망이어도 잔소리 한번 안 하시고 집안일까지 다 해주실 정도였습니다. 정말 딸처럼 아껴주셨고 그렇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살다 보니 아이도 낳고 남들 못지않게 살게 되었죠. 돈 걱정 없이 먹고 싶은 거 먹고 사고 싶은 거 사고 아이가 배우고 싶다고 하는 것까지 해줄 수 있게 되니 꿈만 같았죠. 그런데 아이가 중3이 되던 해 남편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생전 화 한 번 내지 않던 사람인데 화도 엄청 내고 불안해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을 붙잡고 물었더니 사무실에 의뢰인이 찾아왔는데 고모였어. 시간이 많이 흘러서 나는 몰라봤는데 고모는 날 알아보더라. 그리고는 깔깔 웃으면서 나갔어. 나 미칠 것 같아. 라고 하더군요. 우연히 찾아온 고모 때문에 그렇게 불안해한 것도 이해가 안 갔지만 고모가 크게 웃으며 나간 것도 이해가 안 갔어요. 하지만 너무 불안해하는 남편의 모습에 과거에 고모랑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어볼 수도 없었고 나중에 말하고 싶을 때 해달라고 한 뒤 혼자만의 시간을 갖게 해주었어요. 그 이후 전 자꾸 남편의 말이 생각나서 시어머니께 말했고 시어머니도 어쩌니 어쩌니 만 반복하시더라고요. 전 뭔가 이상해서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애비가 어렸을 때 지 아빠한테 참 많이 맞았어. 술만 먹으면 나뿐만 아니라 애비까지 참 나쁜 사람이었지. 그렇게 하루하루 지옥처럼 사는데 글쎄 내가 애비 동생을, 그니까 둘째를 임신한 거야. 참 하늘도 무심하시지. 그날도 술을 드시고 오셔서는 임신했다고 빌었는데도 통하지 않고 결국 임신을 알게 된 그날 난 유산을 하게 되었지 뭐니. 하혈을 하는 날 보고 애비는 나와 함께 도망쳤단다. 그 이후 우린 숨어 지냈어. 숨어 지내다 어쩌다 들키는 날이면 그동안 조금씩 모았던 돈도 빼앗겼지. 그렇게 우리 모자는 이것저것 피해 다니며 숨어 지냈었는데 우리의 거처를 어떻게든 알아내는 사람이 고모였단다. 고모는 그걸 자기 오빠한테 얘기하고 빼앗기는 우릴 보며 즐겼던 거야. 그래서 우린 이 악물고 아무도 없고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야반도주하듯이 이 동네에 왔단다. 그 이후부터 너도 함께 했으니 더 이상 말은 안 하마. 하지만 애비 사무실에 고모가 나타났다고?
어쩐다니. 애비가 잘 살고 있는 걸 봤으니 또 한 번 힘들어질 것 같구나. 미리 말 못해서 미안하다, 아가. 라고 하시는 겁니다. 시어머니의 젊은 시절과 남편의 어린 시절이 너무 안쓰러웠고 그제서야 모든 행동들이 이해가 되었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남편 옆에서 힘이 되어주겠다고 다짐하고 남편에게는 소일거리 도와준다는 핑계로 사무실에 함께 출퇴근을 했어요. 그로부터 3일 후 시어머니의 예상대로 사무실에 고모와 시아버지가 찾아오셨고 상식에 어긋나는 행동들을 보여주셨어요. 시아버지는 저에게 "예, 너 돈 많은 집안인가 보구나. 우리 아들에게 이렇게 좋은 사무실도 차려주고 우리 아들은 남자다운 큰 배포가 없어서 이렇게 성공을 했을 리가 없거든. 고맙다. 근데 내가 네 시애비야. 우리 아들이랑 닮았으니 그건 알 테고 그럼 나한테도 돈 좀 줘야 하지 않겠니? 나 아니었음 네 남편은 세상에 없잖니. 감사한 마음을 담아 성의 표시를 한번 해보거라 하시는데 당황스러웠어요. 처음 본 며느리고 몇 년 만에 본 아들인데 다짜고짜 돈을 달라뇨. 저는 어찌할 줄 몰라 남편을 쳐다봤는데 남편은 길 잃어버린 아기처럼 덜덜 떨고 있었죠. 그 모습을 본 전 정신을 차리고 돈 없고 저희 안 먹고 안 사고 하면서 지금껏 살고 있으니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사무실을 난장판으로 만드셨고 그 모습을 본 남편은 손을 벌벌 떨며 지갑에 있던 돈을 다 드렸고 제발 가시라고 하였죠. 그러니 그제서야 진작 줄 것이지 하셨고 다음엔 좀 더 깊이 있는 성의를 보여라며 소리치시고 가시더군요. 이후 일주일에 두세 번은 꼬박꼬박 찾아오셨고 난장판이 되고 치우고 반복되었습니다. 그렇게 6개월을 버텼지만 더 이상은 너무 힘들어 사무실 정리를 했습니다. 명함에 있던 핸드폰 번호로 매일매일 폭탄처럼 전화가 울려댔고 급기야는 흥신소에 의뢰를 하셨는지 집까지 찾아오셨더군요. 집에 찾아오셔도 행패를 부리셨고 그 기간은 점점 더 길어지기 시작했답니다. 그러면서 모아둔 돈도 없어지면서 어려워지기 시작했어요. 남편은 다시는 그때로 돌아갈 수 없다면서 닥치는 대로 일을 했고 시어머니도 집을 정리하시고 저희와 함께 지내시며 집안일을 도맡아 주셔서 저도 남편과 함께 간간히 일을 하며 가정을 꾸려나갔어요.
그렇게 하루하루를 불안에 떨며 지내고 있었어요. 평소 오셔서 돈만 뜯어가셨던 시아버지는 그날따라 술을 드시고 오셔서 놀란 시어머니와 남편은 문을 열지 않으려고 했지만 온갖 소란과 주민 민원이 들어와 어쩔 수 없이 열어드렸죠. 하지만 그 전에 시어머니와 남편은 저에게 아들과 방에 들어가서 절대 나오지 말라고 하더군요. 술에 취하신 시아버지는 내가 지금 여기서 누려야 하는데 너네가 날 버려서 아직도 난 이렇게 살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소리를 치셨고 너무 염치 없다고 생각하고 나가려는데 아들이 말리더군요. 그래서 아들이 자신이 남자니까 말리겠다고 해서 같이 나갔어요. 아들은 시아버지께 무슨 자격으로 지금 찾아오셔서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이렇게 누리면서 사는 거요? 그게 왜 그쪽이 누려야 되는 거예요? 저희 아빠가 홀어머니 모시면서 열심히 노력한 결과입니다. 할아버지라고 부르고 싶지도 않지만 할아버지는 아빠로서 책임감 있게 부양하시고 그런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시잖아요. 그렇게 나 몰라라 하고 사셨던 거에 비해 지금까지 드린 돈이면 충분히 효도한 것 같으니 그만 찾아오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아들이 시아버지께 한 말이 예의는 없었지만 속이 시원하더군요. 그래서 아들에게 다가가는데 그때 시아버지께서 네 놈도 내 핏줄인데 이게 어디서 베어먹은 말버릇이야? 내 아들은 한마디도 못했는데 천연피가 섞여 그렇구나 하더군요. 전 대꾸할 말도 안 떠올랐고 단지 소리치며 울기만 했어요. 그 모습을 본 남편은 시아버지를 밀치며 나는 트라우마로 말 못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날 이렇게 만든 거라고요. 그런데 뭐? 이제 와서 제 아들까지 건드려요? 절대 용서 못해요. 하며 경찰에 신고하더군요. 경찰이 출동하고 저와 아들은 병원에 갔고 시어머니와 남편은 경찰서로 갔어요. 정말 행복한 일상의 연속이었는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된 건지 너무 비참하고 힘들더라고요. 아이는 병원 치료를 받았고 시아버지는 접근금지 명령이 내려졌어요. 그렇게 해결된 것 같았지만 남편의 핸드폰으로 계속된 돈 요구와 함께 세상에 아버지를 경찰에 신고하는 아들은 없을 거라면서 입에 담기 힘든 말들을 하셨죠. 시어머니와 남편, 저와 아들은 얘기 끝에 다른 동네로 이사를 가기로 했고 식구들 번호 모두 바꾸고 살기로 했답니다. 그리고 남편은 번호를 바꾸기 전 마지막으로 시아버지께 제가 아버지께 마지막으로 드리는 돈입니다. 받으시고 앞으로 저희 가족 찾지 마세요. 이건 경고입니다. 한 번 더 찾아오시면 그때는 고소하겠습니다. 잘 지내십시오. 라고 문자를 보냈다고 얘기하면서 울더군요. 복잡한 마음이겠죠. 그렇게 자신을 괴롭혔던 사람이지만 아버지니까요.
남편이 그러더군요. 다른 아이들처럼 아버지와 목욕탕도 가고 싶었고 아버지에게 첫 술을 배우고 싶었다고요. 그러지 못해서 자신은 아들에게 그런 아버지로 기억되고 싶진 않아 정말 노력했다고요. 하지만 아들에게 내 아버지로 인해 상처 준 것 같아 너무 미안하고 힘들다고 했어요. 전 남편에게 우리 아들도 어느새 다 커서 이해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다며 아들은 지금 당신을 더 걱정하고 있다고, 그러니 그런 생각하지 말라고 했어요. 저희는 서로 부둥켜안은 채로 고생했다고, 지금까지 우리 수없이 많은 일들을 겪고 헤쳐왔으니 지금도 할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 아들의 병원 치료가 다 끝나고 저희는 이사를 했고 그렇게 다른 동네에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기로 했답니다. 저는 동네 빵집에서 시간제 아르바이트를 했고 시어머니는 수험생이 된 아들을 케어해 주시겠다고 했어요. 남편은 나이가 있다 보니 새로운 직장을 구하기 어려워서 시내에 있는 건물에 경비직으로 일을 시작했어요. 전 남편에게 시간이 더 걸려도 좋으니 당신이 해왔던 일을 하라고 권유했지만 남편은 그렇게 시간을 보낼 수 없다고 아들이 곧 대학을 갈 텐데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 아들이 힘들지 않게 공부할 수 있다고 하면서 아들이 대학에 가고 오롯이 독립할 수 있을 때 그때 우리만의 시간을 가지자고 하더군요. 말릴 수 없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아들은 대학에 갔고 남편을 보고 자란 아들도 역시나 생활력이 강했어요. 첫 등록금 외에 나머지 등록금은 자신이 알아서 하겠다면서 그 돈으로 저희 노후를 위해 쓰라고 하더군요. 아들이 참 대견했고 스스로 앞가림을 하자 전 시간제 아르바이트를 그만두고 시어머니와 그동안 못했던 데이트를 하며 소소한 행복을 느끼고 살았어요. 그런데 제가 참 팔자가 안 좋은가 봐요. 이제 다시 좀 행복해졌다 싶었는데 남편이 경비 일을 하다 갑자기 쓰러져 버렸습니다. 쓰러진 남편을 아무도 발견하지 못해 몇 시간 정도 방치되었고 다음 근무 교대자가 발견해 병원으로 이송되었다는 연락을 받았을 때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번 달까지만 일하고 남들처럼 같이 취미생활도 하면서 행복하게 누릴 건 누리고 살자고 했는데 왜 하필 지금인지 정말 너무하더라고요. 시어머니와 저 그리고 아들은 부랴부랴 병원으로 갔고 병원에서 마주한 남편의 모습은 저희가 알던 남편이 아니었어요. 온몸에 의료기구가 달려있고 호흡기 하나에 의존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 허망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는데 시어머니는 그 모습을 보시고 실신까지 하셨죠. 아들이 응급실로 급히 모시고 갔어요. 망연자실해 있는 저에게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길 너무 늦게 오신 바람에 뇌손상이 컸습니다. 지금은 식물인간 상태로 희망이 없을 것 같네요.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더군요. 저는 제정신이 아니었고 대체 어떻게 된 건지 알기 위해 남편이 일하던 건물로 달려갔어요. 다음 근무자가 울먹거리는 절 보자마자 물 한 잔 주시면서 말씀하시더군요. 어떻게 된 건지 궁금하셔서 오신 거 맞죠? 형님하고 전 매일 근무교대하기 전 일찍 와서 같이 도시락을 먹었어요. 하루는 제가 사오고 다음 날은 형님이 사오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서로의 식사를 준비해서 같이 먹곤 했죠. 오늘은 제가 준비하는 날이라 드시고 싶은 게 있나 해서 전화를 드렸는데 받질 않으시더라고요. 몇 번이나 계속했지만 받질 않으셨고 무슨 일이 있으신가 해서 당장 달려왔는데 쓰러져 계셨어요. 쓰러져 계신 형님을 보고 119에 바로 신고를 했고 119 구조대 분들의 말씀에 따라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는데 그때 구급차가 와서 병원으로 데려가셨어요. 형수님, 형님 괜찮으신 거 맞죠? 전 아무 말도 못하고 펑펑 소리내 울기만 했어요. 평생 한 번을 본인만을 위해 살아온 적이 없던 남편인데 너무 안쓰럽고 어려서는 아버지로부터 도망치기 위해서 청년이었을 적엔 어머니를 부양해야겠다는 생각만 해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공부해서 겨우 대학에 가니 자신의 학비와 생활비를 벌어야 했고 결혼해서는 가족을 위해 살았어요. 좀 행복해지나 싶었을 땐 아버지가 다시 나타나서 괴롭혔고 다시 행복해지려 하는데 식물인간이라니. 남은 저도 행복하게 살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아들과 전 이곳저곳 찾아보며 남편이 깨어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지만 식물인간이 된 남편을 깨울 방법은 없었죠. 하지만 로또의 확률로 식물인간이었다가 깨어난 사람이 있다는 뉴스를 보고 저희도 조금만 지켜보자 했어요. 그렇게 1년 동안 남편은 산소호흡기에 의지하고 아들과 전 병원비와 생활비를 벌어야 했죠. 그런데 시어머니는 이제 그만 남편을 보내주자고 하더군요. 전 절대 그럴 수 없다고 못 보낸다고 했지만 어머니께선 이제 애비도 편안해져야지. 애미야, 너도 알지 않느냐. 애비 고생 많이 한 거. 지금도 고생스러울 거다. 이제 그만 보내주자 하시더군요. 그 말을 듣고 전 산소호흡기에 의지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살아있는 남편을 멍하니 바라보았어요. 아들을 먼저 편안하게 보내주자고 말씀하시기 전까지 피눈물을 흘리시며 고민하셨을 시어머니를 생각하니 할 말이 없더군요. 마음이 아파와서 어머니의 손을 꼭 잡아드리고 그러자고 어머님 뜻대로 하자고 했어요.
남편은 그렇게 하늘나라로 갔고 장례식을 치르는데 시아버지라는 사람이 또 왔더군요. 저는 남편의 장례식이고 아버지라는 사람이니 그동안의 잘못을 빌러온 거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지만 오산이었어요. 시아버지는 장례식장에 들어오자마자 난장판을 피우시면서 소리를 지르셨고 부조금까지 손을 대면서 가져가려고 하셨어요. 시아버지는 남편이 찾아오면 고소하겠다고 해서 그동안 못 왔었는데 지금은 아들이 죽은 데다가 고소할 사람도 없으니 앞으로 자주 찾아오겠다면서 자신을 부양하라고 하더군요. 시어머니는 여기 있는 사람 중에 당신을 부양해야 하는 의무를 가진 사람은 없다면서 내쫓으려고 했어요. 시아버지가 부양의 의무를 다하고 싶지 않으면 보험금을 나눠달라고 하더군요. 남편의 보험금. 참나, 그 돈이 어떤 돈인데 고생만 하다 죽은 남편의 보험금 쓰지도 못할 정도로 아까운 돈인데 시어머니와 저는 너무나도 당당하게 요구하는 시아버지의 태도에 할 말을 잃고 우두커니 서 있었어요. 그때 아들이 말했어요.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항상 하시던 말씀이 있어요. 그 말을 들어야 할 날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그날이 왔네요. 아버지께서 진행하시겠다고 하셨던 고소 제가 하겠습니다. 기대하세요. 시아버지는 그 길로 꽁지 빠지게 도망치듯 나가셨고 아들에게 어떻게 된 건지 물어봤어요. 아들이 그러더군요. 내가 20살이 되던 해 아버지께 술 한잔 사달라고 아버지께 술을 배우고 싶다고 했었거든. 근데 아버지가 그러시더라. 아버지가 술을 안 마셔서 어떻게 가르쳐줘야 하는지 모르지만 너의 처음 음주는 같이 하겠다고. 그래서 내가 아버지는 왜 술을 못 드시냐고 했더니 아버지가 아버지도 술 마실 줄 알고 좋아한다더라고. 근데 마시면 자신도 똑같이 할아버지처럼 가족들한테 행패 부릴까봐 무서워서 안 마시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아버지랑 이런저런 얘기 나눴는데 아버지가 혹여라도 아버지가 세상에 없을 때 할아버지가 다시 나타나게 된다면 그때는 내가 우리 가족을 지켜야 한다고 그러셨어. 그러면서 지금까지 할아버지가 아버지한테 하셨던 폭언, 폭행, 협박 등등 증거들도 다 모아뒀다고 그걸 이용하라고 하면서 아버지랑 학교 다닐 때부터 친하게 지내셨다는 변호사 아저씨의 명함을 주셨어. 아들의 얘기를 듣고 저와 어머니는 또 눈물바다였어요. 남들은 이렇게 힘들면 본인이 죽으면 끝이다 한다는데 남편은 결국 남은 우리를 또 걱정했구나. 그렇게 남편을 보내고 아들은 시아버지를 상대로 고소를 진행하며 처벌을 원한다는 의사표현과 함께 더 이상 저희에게 나타나지 못하도록 조치하기 위해 남편이 명함 주었던 대학 동기 변호사를 대동하여 법적인 절차를 밟고 왔네요.
그렇게 모든 걸 해결하고 나니 아들이 군대에 간다네요. 시어머니와 저 때문에 다른 아이들보다는 늦은 나이에 가는 군대지만 남편을 닮아 끝까지 잘 해낼 거라고 믿고 있어요. 아들이 군대 가기 전 남편에게 다녀오자 해서 얼마 전 남편의 3주년 기일에 맞춰 보고 왔습니다. 남편에게 이제 울지 않겠다고, 그러니 당신도 그곳에서 힘들지 않길 바라고 누구를 책임져야 한다는 책임감도 벗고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우리 아들이 군 생활을 시작하는데 절 지켜보라고 했죠. 아, 시어머니와 전 당신이 보고 싶으니까 꿈에도 좀 나와달라고 했네요. 지금까지 우리처럼 불행한 사람들도 없는 것 같다고 생각하며 살았지만 아들이 군대에 가 있는 동안 저희 가족이 씩씩하게 지내고 소소한 행복을 찾으며 살아가려고 해요. 그래야 아들이 다시 사회로 나왔을 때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아 저와 남편과는 다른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안 그래도 요즘 날씨가 많이 추운데 제 무거운 이야기를 듣고 마음까지 추워지신 건 아닌가 걱정이 듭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의 마음에 행복한 봄바람이 불어오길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아들과 함께 군 생활을 시작할 아들들에게도 힘내라는 말도 하고 싶네요. 아무쪼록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추운 겨울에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